안녕하세요. 영자이모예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반찬 걱정 도와드리려고 오이냉국을 가지고 왔어요. 요즘 낮에는 굉장히 덥죠? 밤낮으로는 좀 서늘해도 낮에는 굉장히 더워요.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냉장고 안에 넣어놨다가 저녁 반찬으로 한번 쓰세요. 먼저 청양초나 쪽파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 저는 오늘 청홍고추를 준비했어요. 그리고 다시마는 생으로 그냥 물에 담가 놓으세요. 그러면은 이게 우러나와서 다시마 빼고 그 물만 여기다 쓸 거예요. 마늘은 굵게 다져주시고, 그 다음에 콩나물은 처음부터 삶기 전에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왜냐하면은 이 물을 그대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콩나물을 저는 미리 삶아놨어요. 무편집이기 때문에. 삶은 거를 찬물에 헹궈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 불을 켜주세요. 아까 삶아놨던 그 콩나물 물이에요. 여기에 담가놨던 다시마 물을 갖다가 쪼로로 부어주세요. 부어주시고 마늘, 굵게 다진 마늘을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국간장 쪼르르 양에 맞게 해주세요. 쪼르르, 저는 쪼르르 쪼록쪼록 두 번 했어요. 그 다음에 멸치액젓도 한 반 스푼에서 한 스푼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간을 보셔요. 간을 보세요. 이렇게 저어서 간을 보시면 돼요. 색깔 안 변해요. 많이 안 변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다른 거 안 넣으셔도 돼요. 딱 좋아요. 이래서 마늘의 향이 우러나올 수 있도록 육수를 끓여 놓으세요. 그리고 콩나물은 찬물에 헹궈 놓은 콩나물은 옆에 잠깐 놔주시고, 이제 고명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집에 있는 쪽파나 대파 송송 썰어서 그 위에 올려주시면 돼요. 저는 일단 고추를 갖다가 송송 동그랗게 이렇게 해줄 거예요. 청양초도 괜찮고 풋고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끓을 때 넣지 않고 그대로 넣을 거예요. 고명으로 위에 뿌려 놓을 거예요. 좀 더 상쾌하고 깔끔한 맛이 나겠죠.
자, 이렇게 놓고 그릇을 준비해 주시고, 콩나물을 굉장히 간단해요. 콩나물을 이렇게 드실 만큼 반찬통에다가 이렇게 놔주세요. 놔주시고 그 다음에 끓을 때까지 기다리시면 돼요. <laughs> 여러분들의 반찬을 한 가지라도 고민 덜어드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준비해 놨어요. 그리고 매일매일 업로드 시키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러니까는 걱정되신다 하면 영자이모방 꾹 눌러서 한번 들어오세요. 이렇게 끓여주시면 돼요. 간은 딱 맞아요. 지금 약간 짭조름해야 돼요. 콩나물에 저는 소금을 넣지 않고 맹물에 끓여야만 이 콩나물의 아삭함이 끝까지 가요. 그러니까 소금을 넣고 콩나물을 삶잖아요. 그러면 삼투압 작용으로 인해서 이 콩나물 자체가 되게 날씬해져요. 그리고 이 안에 콩나물에 있는 그 수분들이 다 빠져요. 그러니까 질긴 콩나물을 드시는 거죠. 아삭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맹물에다가 끓는 물에다가 그때 집어넣고 그 다음에 끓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한번 한 소끔 끓여주시면 돼요. 끓여주신 다음에 간은 국간장 쪼룩, 그러니까 국간장 쪼록쪼록 두 번, 이 양에 따라서 틀리니까 여러분들이 국간장하고 멸치액젓만 있으면 돼요. 다른 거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근데 내가 멸치액젓을 좀 너무 많이 넣었다, 국간장을 좀 많이 넣어서 짜다, 이럴 때는 설탕 작은 수저 있죠. 작은 수저로 반만 넣으세요. 반만 넣으시면은 감칠맛도 살고 이 짠맛이 확 내려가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물이 끓어요. 그래서 간을 보시면은 굉장히 담백해요. 그리고 콩나물하고 어우러지면은 시원한 맛도 돌겠죠. 다른 간 정말 필요 없어요. 맞나요? <laughs> 그리고 반찬통을 준비해 주시고 한번 한 소끔 끓으면은 그때 여기다가 국물을 넣으시고 그 다음에 고명을 넣으시고 다 완전 뚜껑 열어놓고 식힌 다음에 그 다음에 냉장 보관을 하시면 돼요. 끓어요.
대박 맛나요. 그리고 요렇게, 그리고 이 마늘은 건져내셔도 돼요. 다 우러나왔기 때문에. 색깔 전혀 안 변했죠. 많이 안 변했죠. 깊은 맛이 나요. 그리고 여러분들 콩나물 반찬이 의외로 쉬우면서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렇게 영자이모 같이 한번 해서 간단하게 해서 식힌 다음에, 완전 식힌 다음에 그리고 넣어놔 보세요. 여러분, 지금은 뜨거워요. 지금은 뜨겁지만 좀 있으면 굉장히 시원한 콩나물 냉국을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내일도 맛난 반찬 가지고 또 올게요. 영자이모 오늘 좀 무편집이라 미리미리 해놔가지고 어수선했죠? 대신에 내일은 더 공부 많이 해서 좋은 영상 가지고 올게요. 여러분, 맛나게 드시고 건강한 식습관 키우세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자이모한테 큰 힘이 돼요. 고맙습니다.